이 거룩이라는 말을 성경의 원어로 찾아보면 카도시라고 합니다. 이 카도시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명령하시고 요구하신 거룩의 내용이죠. 카도시는 잘라내어진 것, 구별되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거룩하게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거룩하게 또한 잘라낼 것들은 잘라내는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 말씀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에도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 절에 십육 절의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며 우리 몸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을 명령하실 때에 분명히 언급하신 것이 바로 우리의 몸입니다. 우리는 이 몸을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지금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썩어지는 존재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온전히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하시고 우리로 완전한 몸의 회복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 부활의 첫 열매에 참여하는 자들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부활은 우리의 몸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던 처음 모습 그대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상하게 하고 병들게 하는 죽음으로부터 자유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죄는 결국 우리의 몸을 공격하고 몸을 죽게 만듭니다. 죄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모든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나의 뜻과 나의 방법대로 사는 것이 바로 죄이죠. 우리 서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죄의 종노릇하는 데에서 벗어나 의의 종이 되어서 부활에 참여하기를 날마다 소망하는 가운데 몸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거룩을 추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몸에 아무 것이나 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눈으로 아무 것이나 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귀로 아무 말이나 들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입으로 아무 것이나 먹어서도 안 되고요. 아무 것이나 말해서도 안 됩니다. 마음에 아무 것이나 담아서는 안 돼요.
손으로, 우리의 손으로 아무런 행위나 해서도 안 됩니다. 발로 아무 곳에나 가서도 안 돼요. 우리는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자가 되어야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자가 되어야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으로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는 그곳으로 걸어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이렇게 마땅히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기록되어서 주어졌지요. 여러분 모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말씀을 가벼이 여기고 말씀을 사랑하지 아니하는 유다 왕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왕의 이름은 여호야김이지요. 여호야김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였습니다. 그의 습관은 어려서부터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야김의 이름의 뜻을 살펴보면은 히브리 원어로 보면 여호와께서 일어나신다, 여호와께서 성취하신다 라는 의미를 가진 이름입니다. 매우 좋은 이름이지요. 그런데 그 이름대로라면 그는 여호와께서 일어나셔서 언약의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실 것에 대하여 온 백성에게 선포하는 왕의 사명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여호야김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이렇게 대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성취하실 말씀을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여호야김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직접 베어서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워버렸습니다. 이런 악한 일을 행한 왕과 그의 신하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도 아니하는 교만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가운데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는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었으나 왕은 그 말을 듣지도 아니하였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기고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기보다는 나의 뜻을 추구하기 위해 말씀을 불태우는 것 같은 일을 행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말씀대로 행하기를 싫어하는 우리의 죄악된 본성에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때 우리 옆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불사르지 말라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하는 자들이 있다면 그것은 큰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 언약의 성취를 불태우지 마십시오라는 외침이 들려올 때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말씀을 불태웠던 악행에서 재빨리 돌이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여호야김은 오히려 그 말씀을 기록한 선지자 예레미야와 그 서기관 바룩을 잡아오라고 명령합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겼더라. 아멘. 여호와의 말씀을 기록하여 선포하였던 선지자 예레미야와 서기관 바룩을 하나님께서 숨겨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곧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하여 여호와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기록하고 그 말씀을 선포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명령하신 그 말씀하신 모든 것을 바룩을 통해서 두루마리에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성령으로 감동케 하셔서 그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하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교회라는 건물 안에서 그저 종교인의 노릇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는 말씀을 간직하는 가운데 말씀을 빼앗기지 않고 순종의 걸음을 삶으로 걸어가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행하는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종교 생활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말씀을 준행하는 삶을 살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 가르쳐 주시는 지침서가 바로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사람의 말과 글이 아니라 바로 우리 창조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는 있으나 가벼이 여길 때가 많고 무시하여 멸시할 때도 있습니다. 말씀이 나의 삶과 무관하다고 생각한 채로 그저 종교 생활을 이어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신앙이라는 것과 우리의 삶이 뜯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과 무관한 삶을 살면서 세상의 풍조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말씀을 따라 세상을 거스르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세상 가운데 올바른 질서를 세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두루마리가 불살라지는 것 같이 우리의 삶에 여호와의 말씀이 소멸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편 백십구 편 사십삼 절 말씀처럼 이렇게 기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 기도하실 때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랐음이니이다. 아멘. 또 우리는 잠언 십구 장 이십칠 절 말씀대로 자녀에게 이렇게 말해줄 수도 있어야 됩니다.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아멘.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진리의 말씀을 떠나게 만드는 이런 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진리의 말씀에서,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아멘. 그냥 그것을 듣고 분별하라 정도가 아니라 아예 듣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진리의 말씀을 바라고 그 말씀에서 떠나지 않기를 정말로 전심으로 사모한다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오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대로 성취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호와의 언약의 말씀, 곧 우리 위에 임하신 성령님과 우리 입에 두신 진리의 말씀이 영원토록 우리 성도 여러분의 입과 그리고 여러분의 후손의 입에서와 그리고 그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한 사람은 바룩이라는 서기관입니다. 이 바룩이라는 사람의 이름과 또 서기관의 그 히브리 원어를 찾아보니까 먼저 서기관은 그 원어로 사파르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는 기록하다, 선포하다, 말하다, 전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기관의 역할은 기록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기록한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 말을 전하는 자인 것이죠. 그리고 바룩이라는 사람의 이름의 원어는 바루크라고 합니다. 이 바루크라고 하는 말은 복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원은 바라크, 즉 복이죠.
그러니까 복이라는 단어의 의미도 굉장히 중요한데, 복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무릎 꿇다, 송축하다 라는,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룩이라는 사람은 하나님께 무릎 꿇을 줄 아는 자였고요, 여호와를 송축할 줄 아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을 그 이름 그 자체로 바룩, 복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바룩은 이렇게 복 있는 자였습니다. 바룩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려주는 대로 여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두루마리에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금식일에 여호와의 성전에서 백성들의 귀에 낭독하여 선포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에서 예루살렘에 이른 모든 백성이 이 말씀을 듣고 여호와 앞에 금식을 선포하였습니다. 회개하는 것이죠. 여호와의 말씀을 기록하고 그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바로 복 있는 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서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도 바룩과 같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마음판에 새겨 기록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백성의 귀에 낭독하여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으로 회개할 수 있도록 돕는 복 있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사랑해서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는 자입니다. 그 말씀을 기록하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에 기록한 이 말씀이 차고 흘러 넘쳐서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백성 가운데 선포하여 주셔서 백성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바로 복 있는 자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어떤 물질의 풍요와 또 안락함과 평안함을 누리는 것만이 복이 아니라 이것은 복의 열매입니다. 복 있는 자의 열매예요. 그러나 우리는 진정한 복, 말씀 그 자체, 복을 사랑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빛이 비추어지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가운데 모든 어둠이 이 빛을, 빛으로 말미암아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진리의 말씀의 빛, 이 말씀의 빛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진리의 말씀을 사랑하고 사수하는 가운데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서 이 말씀을 선포하는, 세상 가운데 담대히 선포하는 복 있는 자의 삶을 오늘도 마땅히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성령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짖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또한 간절히 부르짖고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시면서 복 있는 자의 삶을 살게 하여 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